안녕하세요. 저는 공주산성상권 조형물 설치 감독 박동욱입니다. 공주 산성시장 시장과 중동 먹자골목을 공주 산성 상권이라고 하는데요. 어, 공주 산성 상권은 그 생김새가 도깨비 방망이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깨비 방망이를 가지고 스토리텔링을 만들었고요. 어, 저희 공주산성상권의 문화공원에는 나를즐기는 오솔길이 있습니다. 나를즐기는 오솔길에는 도깨비 방망이와 도깨비 방망이가 주는 일곱가지 보물인 사랑, 화목, 성공, 건강, 자유, 지혜, 그리고 나를 주제로 한 상징 조형물이 설치되어 있고요. 어, 나를즐기는 오솔길은 여러분들을 맞이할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많은 방문, 많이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